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아, 날씨 덥네요. <laughs> 햇볕이 뜨거워요. 완전 벌판이 황금 벌판입니다. 그리고 벌써 별을 베가지고 이렇게, 와, 벌써 빈 이렇게 벌판이 속속 드러나고 <laughs> 있습니다. 벼 베고 나니까 벼 베고 나면은 조금 시원하니 그랬었는데 아직까지도 굉장히 더운 거 보니까 아, 진짜 아마 9월 한 달까지는 좀 더울 듯 싶습니다. <laughs> 이 아이들 오전 영상 7번, 10번은 다 나갔어요. 다 나가고 나머지 아이들은 수량 남아 있습니다. 나머지 아이들, 작은 아이들 필요하신 분은 저렴하게 드릴 때 데려가세요. 그리고 이 아이가 이렇게 남았어요. <coughs> 아우, 왜 이렇게 자꾸 기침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에어컨을 너무 아주 그냥 코앞에서 쐬고 있어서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같은 아이로 6개 남아있고 이 아이가 한 개 남았어요. 한 개 남아서 여기다가 그냥 올려서 7개 나갑니다. 사이즈는 14, 그리고 키는 9 되는 아이예요. 사이즈 조금씩 차이 나는 거 아시죠? 사이즈 조금씩 차이 나고 이 아이는 15, 그리고 키는 9 되는 아이 15, 15에서 이 아이가 좀 큰가 보다. 16, 요 정도 되는 아이. 요 아이는 18,000원짜리였고 요 아이는 26,000원짜리였어요. 근데 오전에 올린 아이들 10번은 싹 다 나갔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7개 남아 있어요. 요렇게 하면 13, <coughs> 아, 큰일 났네. 13만원 정도 되는데 오늘 요 아이 요렇게 해서 5만원에 땡 처리합니다. 두 번째 아이는 요렇게 묶어드립니다. 25,000원짜리죠. 요거는 주문하셨다 취소를 하셨어요. 16, 그 다음에 12 되는 아이, 15, 그리고 14 되는 아이. 키 차이, 넓이 조금씩 다 차이 있어요. 요렇게 보시면 요런 아이 식재놔도 이쁠 것 같아요. 요 아이는 모양이 살짝 틀리지만 요런 식으로 요렇게 따글따글한 아이 하나, 둘, 6개인가 봐요. 얼굴이 6개입니다. 얼굴이 6개인 아이 요런 식으로 식재놔도 요 아이는 이쁩니다. <laughs> 요 아이도 60% 들어갑니다. 세트 10만원이죠. 60%면 4만원입니다. 택배 포함 44,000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도 리본분입니다.
18.5, 그 다음에 폭은 14.5, 키는 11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19, 키는 11, 폭이랑 넓이랑 조금씩 틀려요. 이 아이는 또 15까지 나오네요. 요렇게 철화 같은 아이 식재해주면 이쁠 것 같아요. 봉봉이는 이거 식재해 놓은 지 한참 됐죠? 이 아이 나왔을 때 식재해 놨던 아이인데 세트 구성 9만원입니다. 45,000원짜리죠. 세트 구성 9만원. 이 아이는 몇 프로 할인해 드렸죠? <laughs> 60% 할인하면 얼마냐? 36,000원입니다. 택배 포함 4만원에 나갑니다. 그 대신 바닥에 갈라짐이 조금 있는 아이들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이제 매대 정리하면서 싸게 올리는 아이들은 조금 비품 섞어서 갑니다. 이렇게 갈라졌거나 조금 뭐 기스가 있거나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 섞어서 나가니까 쓰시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세트 요 아이 오늘 4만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동그란 아이입니다. 아까는 타원형이었으면 이번엔 동그란 아이. 창 심어놨더니 이쁘더라고요. 17, 그 다음에 12 되는 아이입니다. 오늘 낮에 잠깐 막간을 이용해서 남사에 다녀왔어요. 남사 이제 구독자님한테 잠깐 다녀왔는데 지금 한참 분갈이 해주고 있는데 다 이가분이더라고요. <laughs> 롱분이고 할 거 없이 다 이가분이에요. 그래서 그러면서 그런 사이즈 안 나오냐고 저기 하길래 이제 아마 이제 가을에 요 9월 달부터는 조금 이제 잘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조금 새롭게 변화를 주신다고 했는데 봉봉이도 기대됩니다. 이 아이 세트 9만원이죠. 오늘은 택배 포함 4만원에 60% 할인해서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는 깊이감이 좀 얕아요. 24, 키는 19, 이 아이는 17.5, 18이 살짝 안 되네요. 그리고 26 되는 아이입니다. 요 깊이감이 좀 얕아요. 요 아이는. 그래서 가격은 5만원씩입니다. 세트 10만원이죠. 60% 할인입니다. <laughs> 완전 거저 드리는 거예요, 진짜. 아우, 진짜 오늘 남사 가서 그 식재하는 거 보니까 와, 진짜 이쁘더라고요. 이 가분이 새롭게 보였습니다. 봉봉이는 많이 식재를 안 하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하긴 뭐 요런 모양이겠죠. 요런 모양. 요렇게 뒤에 DP에 놓은, 저런 아이들처럼 작은 아이들 데려다가 저렇게 식재해 주시고, 큰 아이들은 큰 아이들대로 멋있게 식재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이 아이 60% 할인 세트 구성 택배 포함 44,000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번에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는 깊이감이 좀 있는 아이, 5만원짜리 아이죠. 얘는 23, 그리고 이 아이는 24 되는 아이입니다. 키는 17.5, 18이 살짝 안되고 이 아이는 18 나오는 아이입니다. 세트 10만원. 오늘은 얼마 할인이요? 60% 할인해 드립니다. 10만원에 60%면 4만원이죠. 44,000원. 택배 포함 44,000원에 이 한 세트도 묶어드립니다. 이번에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는 55,000원짜리 롱분이죠. 여기다 식재했는데 와, 진짜 멋있게 잘 식재하셨더라고요. 19, 그 다음에 23.5, 이 아이는 22 나오네요. 이 아이가 23. 이 아이가 살짝 작아요. 넓이, 키 조금씩은 다 차이 있겠죠. 사람 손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세트 이 아이는 11만원, 60% 할인하면 44,000원 나와요. <laughs> 이 아이는 48,000원까지 굉장히 저렴하게 묶어드리는 거예요. 진짜. 근데 한번 데려다가 분갈이 한번 해보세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 가분이 그렇게 멋있는지 몰랐습니다. 세트 48,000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번에도 롱분입니다. 청색깔이죠. 이렇게 재면 20, 그 다음에 22 되는 아이, 이 아이가 폭이 좀 작죠. 19, 그 다음에 키는 21.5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도 가격은 55,000원, 세트 구성 11만원, 60% <coughs> 할인하니까 44,000원 나와요. 이 아이 택배 포함해서 48,000원에 묶어드립니다. 4만 한 개 값도 안 돼요. 두 개 값 <laughs> 택비를 붙여도 한 개 값도 안 되게 지금 봉봉이가 지금 분갈이 처리 해드리는 거니까 요렇게 드릴 때 데려다가 분갈이 한번 해보세요. 진짜 멋있더라고요. 세트 이 아이 48,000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요 톤입니다. 보라색 톤도 아니고 약간 색감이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어요. 일단 사이즈는 이렇게 되면 20, 그리고 키는 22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21.5 나오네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굉장히 톤이 멋있는 것 같아요. 봉봉이는. 이 아이도 오늘 세트 구성 11만원, 60% 할인하면 44,000원, 택비 48,000원. 그래도 이 하나 값도 안 돼요. 이 하나 값도 안 되게 지금 봉봉이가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지금 묶어드리고 있습니다. 세트 48,000원에 갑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와, 요 타고 올라가는 요 잎 줄기가 굉장히 섬세한 것 같아요. 사이즈 16, 그 다음에 키는 25.5. 요 아이도 이쁘더라고요. 요 아이도 식재를 해놨는데 이쁘더라고요. 오전 영상에 봉봉이가 뒤에다가 올려드렸었는데, 저기 분갈이 하신 거 사진 찍어서 올려드렸었는데, 그렇게 멋진 아이가 나왔더라고요. <laughs> 이 아이도 세트 11만원. 오늘은 택배 포함 44,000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도 이쁘죠? 요렇게 라인이 살짝 들어간 아이입니다. 16, 그 다음에 키는 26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도 60% 할인해서 44,000원, 택배 포함 48,000원. 택배는 무조건 주셔야 합니다. 세트 48,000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묶어드립니다. 한 세트 한 세트 다 올려서 해드릴 거니까 16, 그 다음에 키는 22, 이 아이는 23 나옵니다. 폭은 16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도 60%, 44,000원, 택배 포함 48,000원. 한 세트 묶어서 48,000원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묶어드립니다. 오늘 봉봉이네 오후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17 그리고 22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17, 키는 23 되는 아이입니다. 키 차이 조금 있죠? 이렇게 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는 세트 구성 11만원. 오늘은 60% 할인데이 44,000원, 택배 포함 48,000원까지 이 아이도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렇게 한 세트 한 세트 모양이 조금씩 다 틀려요. 틀리니까 영상 보시고서 구매해 주시고, 그리고 작은 아이 필요하신 분들은 오전 영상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전 영상 7번, 10번은 품절입니다. 그리고 또 몇 번이 품절이었는데, 몇 번이었더라? 일단 7번, 10번은 품절이고 다른 작은 아이들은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작은 아이들 필요하신 분은 거기서 보시고서 해주시면 되고, 오늘 그리고 영동에서 우리 유여사님께서 포도주를 두 병씩이나 <laughs> 호박에다가 포도에다가 와 잔뜩 싸서 보내셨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잘 먹을게요. 포도주를 직접 판매를 하신대요. 한 1.8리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8리터에 오래 숙성시킨 포도주 2만원씩 판매를 하신답니다. 그쪽 근방에서는 소문이 자자하시대요. 포도주 맛있기로.
직접 농사 지으신 포도로 포도주를 만드시니 얼마나 깊은 맛이 있을까요? 오늘 저녁에는 동그리 호박 송송송 썰어서 새우젓 넣고 호박볶음 해 먹으려고요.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일요일 벌써 다 갔네요. <laughs> 내일 찾아오겠습니다. 내일 오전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